안녕하세요. 강원도 영월이래요. 오늘은 23년도 9월 22일. 그동안에 또 영상을 너무 바빠서 찍지를 못했는데 지금까지 결과물, 지금까지 고추 섭을 보신다면은 이렇게 제 키에까지 넘어서 우거차도록 제가 고추를 올해 키운 고추밭이 되겠습니다. 지금 고추를 그냥 보시면은 고추 섭이 이렇게 그냥 우거져 있기 때문에 고추는 전체적으로 아예 보이질 않기 때문에 제가 이 고추 섭을 들어서 고추 섭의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고추밭이 지금 상황이 밑면에는 완전히 고추를 여기까지는 4물 닦고 지금 5물 6물째 들어가는데 고추는 아래 아직 섭 속에 굉장히 붉은 고추가 많이 숨어 있기 때문에 이 붉은 고추를 따내고 추석 연휴가 지나면은 바로 이 고추를 지금 푸른 이 청초를 숙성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달 말일경이면은 강원도에서는 전체적으로 지금 이 고추를 다 잘라 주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붉은 고추만, 이 빨간 고추만 따내고 이제 파란 고추는 추석 센 후에 따서 제가 숙성시킨 후에 제가 고추를 밭을 정리하는 과정으로 가겠습니다. 아직까지 고추는 이렇게 굵고 실하고 튼튼한 고추가 달렸기 때문에 이 고추를 따기 위해서는 이 고추 섭을 이렇게 좀 올려서 위로 올려주고 고추를 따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제가 이 고추밭을 뚫고 들어가서 다시 한번 고추밭을 이렇게 푸른 고추가 이렇게 쭉 달렸고 붉은 고추는 속에 숨어 있다는 점. 이렇게 고추를 제가 올해 탄저병 없이 잘 키웠습니다. 지금 저희들이 이 1m 폭이 넘는 1m 20 폭을 잡은 이 골이 지금 이렇게 완전히 골이 고추 섭이 맥혔기 때문에 이 안에를 제가 뚫고 들어가질 못해서 이 안에 1m 20 폭을 지금 제가 고추를 따기 위해서는 이 고추골을 좀 열어야 고추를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고추를 조금 제쳐서 이렇게 제켜서 살짝 기울을 밀어 놓고 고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고추골을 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추골을 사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좀 통과를 시켜 놓고 제가 고추 작업을 하면은 조금 더 쉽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서서 움직일 수 있도록 통로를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농사를 뭐 잘해서 성공은 한 건 아니고 모든 조건이 삼합이 이루어져서 고추 농사는 올해 잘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종자도 선택을 제가 잘했고 또 고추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또 노력도 했고 마지막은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올해 뭐 몇 년차, 제가 5년차 지금 저희는 이 K고추망을 쓰고 있습니다. 5년차 농사에 실패를 보지 않은 이유, 옛날식으로 묶음을 했다 그러면 올해같이 비가 많이 왔을 때 탄저를 이기는 방법은 없었습니다. 그러나 고추 이 망을 쓰고 탄저병이 오지 않고 지금까지 이렇게 고추가 실한 고추를 제가 딸 수 있는 방법과 기술은 바로 이 바람이 아래 위로 통과가 잘 됐기 때문에 고추를 농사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. 많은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저같이 농사를 지으신다면은 고추 한 그릇, 그러니까 요 한 포기에 한 근은 충분히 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키 높이도 좀 어느 정도 잡아주고 키우신다면은 고추 한 포기에 한 근은 충분히 따실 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고추 키가 뭐 조금 작게 요만침에 고추 키가 껐다 키운다 그러면 조금 이제 불가능인데 성장량을 이렇게 키워 주신다면은 충분히 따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올해 이 물고추로만 영월의 비단초 고추를 이 물고추 생산만 10톤을 제가 완료 다 맞추었습니다. 그 후 물고추를 내면서 이 물고추 이거 가가 좋은 것만 만들어서 제가 나름대로 판매한 고추가 2000근 말렸습니다. 말려서 지금까지 모든 거를 다 정리했고, 지금부터 따는 고추, 지금 하우스에 깔려있는 고추와 지금부터 따는 고추는 앞으로 몇 근 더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고추는 그 정도로 성공했습니다. 성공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농사진 수량은 머릿속으로 각자 계산을 해보시면 답이 나올 거고, 제가 올해 고추를 심은 평수는 약 1800평, 1800평의 생산을 그만큼 뺐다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올해 제가 이렇게 고추 농사를 대박이 날 수 있도록 또 K고추망에서 협찬도 해주셨고 미네랄과 영양제도 조금 공급을 받았습니다. 거기에 또 감사를 드리고 내년에 고추 농사 또 대박 나도록 올해같이 또 한번 또 열심히 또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고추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푸른 고추까지 여러분께 제가 영상을 띄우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오기까지는 다 여러분들의 베풀어 주신 성의에 의해서 제가 힘입어 더 열심히 고추 농사를 하게 되어서 오늘의 날 이 시간까지 이렇게 고추가 무럭무럭 잘 자람에 대한 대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귀농 귀촌을 하셔서 저희 채널 친절한 경자씨의 채널을 보시고 또 올해 고추 농사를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올해 고추 작황은 어떻게 잘 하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또 내년에는 어떻게 농사를 할 건가 또 다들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. 저희도 물론 해마다 이렇게 고추 농사를 하지만은 또 고추를 따면서도 내년에는 어떤 고추를 어떻게 작황을 잘 만들어서 물건을 만들어내냐, 거기에도 또 고추밭에서 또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느끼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년에 저희 채널과 같이 어울려서 더불어서 또 고추 농사를 잘 배우면서 하고 자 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 들어와서 저희 고추 농장 이야기 한번 살펴서 보시고 조금 도움이라도 되셨으면은 고맙겠습니다.